안녕하십니까. 시월 삼십일일 신규 감염자는 백사십삼 명입니다. 하루 감염자로서는 지금까지 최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남섬은 크라이스트처치의 신규 감염자가 나오지 않아서 이 단계 경보가 유지되고 있습니다. 오늘 신규 감염자는 오클랜드에서 백삼십오 명, 노스랜드 두 명, 와이카토 여섯 명 등 모두 백사십삼 명입니다. 이 중 칠십삼 건은 감염 경로를 조사 중입니다. 뉴질랜드 전체 인구의 칠십오 퍼센트가 이 차 접종을 받았고 오클랜드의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가 이 차 접종을 마쳤습니다. 특히 오클랜드의 카운티스 마누카우 지역에서는 팔십구 퍼센트가 일 차 접종을 마쳐서 곧 목표치인 구십 퍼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. 전문가들은 오클랜드 세계보건국 지역이 늦어도 십이월 첫 주까지 구십 퍼센트의 이 차 예방접종률을 달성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. 입원 환자도 어제 사십칠 명에서 오늘은 오십육 명으로 늘어났는데 평균 연령은 마흔일곱 살입니다. 이 중 두 명은 중환자실에 있습니다. 양성 반응을 보인 오클랜드 서부 에드먼턴 메도우스 요양원 직원 한 명이 해고됐습니다. 공중보건당국은 오클랜드의 레드베일, 로즈데일, 뉴린, 위리, 드루리, 핸더슨, 마누레와 지역 주민들은 증상이 아무리 가벼워도 검사를 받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. 어제 통가에서 양성 반응을 보인 것으로 보고된 사람의 가족 네 명이 격리됐는데 밀접 접촉자 두 명은 크라이스트처치에, 나머지 두 명은 포리루아에서 격리 중입니다. 앤드류 리틀 보건부 장관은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돼 계획된 수술이 중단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보건부 장관은 정부가 중간 정도의 증상을 보이고 있는 사람이나 심각한 증상을 보이고 있는 사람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새로운 약물인 로나프레브를 구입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약품 수입업체인 파막은 오천삼백 명을 치료할 수 있는 충분한 로나프레브를 확보했는데 내년에는 더 많이 구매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전염병 학자들은 많은 어린아이들이 예방접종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수업을 하는 것은 걱정스럽다고 말했습니다. 교육부 차관은 이에 대해서 개학일이 십일월 십오일로 확정된 것은 아니라고 말하고 이 문제는 보건부와 논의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뉴질랜드에서는 열두 살 미만의 어린이는 여전히 화이자 백신을 맞을 수 없지만 미국에서는 승인했기 때문에 곧 화이자 백신을 맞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어제 오클랜드 시내에서는 약 오천 명의 시민들이 록다운에 항의하면서 시위를 했는데 이는 매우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이라고 전문가들이 지적했습니다. 이들 시위대는 어제 오후 오클랜드 도메인에 모여서 대부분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채 뉴마켓으로 행진했습니다.
경찰은 이러한 시위는 용납할 수 없는 것이라고 말하고 많은 시위자들이 앞으로 며칠 안에 기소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. 경찰은 개인이 항의할 합법적인 권리가 있지만 이것이 우리 지역사회를 안전하게 유지하기 위한 규정을 어겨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. 시월 삼십일일 신규 감염자는 백사십삼 명입니다. 뉴스 속보였습니다.
누군가는 말합니다. 제가 기적을 이뤄냈다고. 하지만 기적을 이룬 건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. 세계 속에 빛나고 있는 한류의 기적, 대한민국을 빛낼 한 표의 기적까지.
한 표의 기적이요?
세계 어디서나 함께 만들어가는 대한민국의 기적, 바로 재외선거 신고 신청입니다. 한 표의 기적, 제이십 대 대통령 재외선거 신고 신청으로 시작됩니다. 중앙선거관리위원회.